일단 지금 어, 리암 델랍을 말을 할 텐데 오늘 마침 그 음식물 쓰레기통 플러스 연초를 쥐면서 존나 신나게 유로파 컨퍼런스 리그 후기를 배설하며 얘기를 나눴던 영상에도 담겨있긴 한데, 그 영상을 올리고 나서 생각했던 내용은 델랍이 이제 저 영상을 기점으로 한동안은 그래도 소식이 좀 안 뜨다가 유월 십삼일 이전에 확실하게 좀 구체적인 그림이 나오지 않을까. 그러니까 내가 생각한 흐름은 아무리 빨라도 이번 주 주말쯤에 뭔가 구체적인 소식이 올라올 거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아니 근데 씨발 지금 나왔네. 내가 오월 이십구일 아침에 말했던 내용이 오월 이십구일 오후 아홉 시에 나왔거든요. 데이비드 온스테인 속보, 델랍은 첼시 합류하기로 결정함. 여기서 끝났지 사실. 맨유, 뉴캐슬, 에버튼은 이 소식을 전달받았다고 해요. 아, 우리 좆됐다. 씨발 이거 우리 지금 이거 노렸어야 됐는데 와 큰일 났네, 이 생각이 들겠죠. 삼천만 파운드라는 buyout 조항을 발동한 후에 첼시에 합류할 예정이라고 하고, 파브리지오 로마노 유럽의 일 티어죠. 네, 첼시 이번 주에 델랍과 긍정적인 대화 후에 계약 체결 준비 완료. 델랍은 첼시 프로젝트, 첼시 프로젝트 그 또 사이비 최면 어플 존나 개 돌려가지고 델랍도 설득시켰고, 그리고 이제 삼천만 파운드의 해지 조항이 발동되는 등 공식적인 조치를 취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이게 해지 조항이라는 게 구단 간합이라는 절차를 건너뛰기 때문에 개인 합의만 완료가 되면 되는데, 개인 합의 면에서 일단 첼시 프로젝트를 선호했다라는 것은 주급 합의액에서 큰 편차가 나지 않는다면 이번 주 안으로 오피셜이 뜰 확률이 되게 높다고 볼 수도 있을 것 같고요. 왜냐면 이미 지금 많은 관문들이 다 넘어갔잖아. 델랍이 원하는 거 챔피언스리그, 델랍이 원하는 미래 비전, 첼시 프로젝트를 선호했다. 그래서 끝났어. 챔스 진출 끝났어. 게다가 유관력 오늘 입증했죠. 거기에 더불어서 삼천만 파운드의 buyout 조항, 구단 간합이라는 절차 건너뛰어. 많은 게 진전이 됐어요. 정말 빠른 시간 내에. 전문을 봐보도록 할 텐데 온스테인 기사고요. 리암 델랍은 확실하게 첼시 이적을 선호하는 상황이고 다른 클럽에 가지 않을 것이라고 전했다고 해요. 이걸 아마 첼시 그 구단 쪽에 전하지 않았을까 싶은데, 리암 델랍은 일단 첼시 이적을 선호하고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뉴캐슬, 에버튼, 노팅엄, 에이씨 밀란, 유벤투스 등이 델랍을 이제 노리고 있었는데, 관계 보호를 위해서 익명을 요구한 팀의 소식통은 이제 델랍이 다른 곳으로 향하고 있다는 사실을 알고 있다고 말을 했다고 해요. 이제서야 이 구단들이 아 씨발 우리 팀 안 오네 이거를 알았다는 거겠지. 개인 조건에 대한 합의와 델랍의 삼천만 파운드 방출 조항이 충족되면은 당연히 절차상으로 뭐 메디컬 테스트에 이상이 없다면 첼시로 이적할 것으로 보입니다. 현재로서 첼시가 지금 유월 십삼일까지 이적 시장을 마무리를 해야 되는데, 이 과정 속에서 가장 빠르게 마무리하면서 가장 높은 가성비를 추구할 수 있는 게 리암 델랍 이적건이긴 해요. 세슈코 같은 경우에는 아스날이 노리기도 하고 좀만 더 기다려보면 더 좋은 bid가 들어올 수도 있는데, 내가 굳이 왜 유월 십삼일까지 폭탄 목걸이 걸린 개새끼 마냥 급하게 똥꼬에 불이 붙은 듯이 이적을 추진해야 돼? 라는 생각이 들 수도 있거든요. 근데 델랍 같은 경우에는 뭐 앞뒤 안 보고 그냥 딱 끝낼 수가 있잖아 완전히. 그래서 되게 쉽게 체결이 될 것 같고요. 이 스위치는 이십사 년 칠월 맨체스터 시티에서 일 군 경기 단 여섯 경기만 출전한 델랍과 잉글랜드 일 부 리그 승격 이후 초기 천오백만 파운드와 오백만 파운드에 달하는 계약을 체결을 했는데 강등을 당해가지고 이천만 파운드에서 고작 천만 파운드를 얹은 가격으로만 회수가 가능했고, 그렇게 해서 첼시에게 내주게 될 것 같아요. 델랍의 가치는 이전부터 너무 많이 설명을 해가지고 일단 당연히 가성비, 그 다음에 하위권 팀에서 입스위치에서 진짜 온갖 차력쇼를 다 하면서 지원 하나도 못 받고 공중볼에 특화된 선수가 아닌데, 근데 일단은 저 새끼 뭐라도 해야 된다. 미트로비치 대가리 노리는 거 마냥 앞으로 킥 때려가지고 델랍아 뭐라도 해봐 해가지고 버텨내고 차력쇼 했던 게 델랍이거든요. 그 과정 속에서 공격 포인트 중에서도 골 열두 개를 기록했는데, 그래서 이 포텐셜을 굉장히 높게 볼 수 있는 상황이나 아직까지 주급이 좀 걸리긴 하거든요. 주급이 만약에 나는 이억 삼천이 넘어가면 좀 꺼려질 것 같긴 해요. 이제 보여준 게 한 시즌이고, 그리고 챔피언스리그 때문에 전체적인 주급의 증액이 된다 하더라도 이 상승 폭이 너무 높으면 안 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그래서 주급 액수는 저는 이억 한 중반에서 초반을 선호하긴 하는데, 근데 델랍을 가장 높게 보는 구석 중 하나가 이 골들이 날먹골들이 아니긴 해요. 뽀록이라면 뽀록인데 이 델랍이라는 스트라이커가 구사한 슈팅 기술들이 보면은 진짜 좀 놀랍긴 해요. 골 퀄리티가 생각보다 되게 높은 편에 속하다고 봐서 나는. 그리고 프리미어리그에서 솔직히 엑스지 값을 넘어서서 득점을 기록하는 거 쉽진 않다 생각하거든요. 근데 델랍은 무려 이 점 육육이라는 플러스 엑스지 값을 기록했어요. 엑스지 값은 구 점 삼사인데 리그 득점은 열두 골, 그중에서 페널티킥이 두 골이고요. 그리고 생각보다 다양한 형태로 득점을 기록을 해가지고 많은 팬들이 기대를 하고 있는데, 좀 생각이 나는 게 맹가십이 했던 말 중에 하나가, 아, 우리 그 씨이오가 맨시티에서 일했던 사람이고, 그리고 스태프 중 한 명도 델랍을 키워낸 사람이었나? 그때 델랍이 시티 아카데미에 있을 때 유스 담당자로 일했던 사람이 지금 맨유에서 근무하고 있대요. 그래서 그것 때문에 맨유도 충분히 첼시처럼, 첼시가 지금 맨시티에서 일하던 스태프들이 일하고 있으니까 첼시로의 이적을 그렇게 연결 짓는 것처럼 맨유도 델랍의 이적을 이렇게 연관 지어 볼 수는 있다라고 했으나, 근데 여기서 차이점이 있지. 첼시는 맨시티 산을 터트려본 경험이 있어요. 히트를 쳐본 경험이 있어. 근데 맨유는 아직까지 그 실적이 없잖아요, 결과론적으로. 델랍 입장에서 챔피언스 리그라는 그런 외모를 빼더라도 당연히 더 믿음이 가는 건 첼시 쪽일 수밖에 없고, 장기 프로젝트의 시작점에 놓여있는 맨유랑 장기 프로젝트의 유의미한 실적을 내면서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이 프로젝트를 굴릴 수 있는 단계로 진입한 첼시랑 당연히 여기서 차이가 있을 거고, 챔피언스 리그 때문에 첼시로 갔다라고 하기에는 이런 많은 면들에 있어서 맨유보다 첼시를 선호하게 되는 근거들이 있는데, 이 상황 속에서 맨유보다 첼시가 더 좋은 대회를 나가잖아요. 쐐기가 박힌 거야, 챔스는. 내 생각에 챔스는 중요하긴 하더라도 챔스를 배제하고 봤을 때도 이렇게 많은 차이가 나기 때문에 챔스를 첼시가 못 나갔다 하더라도 델랍은 첼시로 왔을 확률이 되게 높을 것 같긴 해요. 게다가 맨유는 델랍을 데려오기 위해서 지르크지랑 호일룬 정리를 반드시 해야 되는데, 첼시는 적어도 더블 스쿼드 체제를 이룰 때 잭슨의 후보 선수 내지는 잭슨과 경쟁 선수가 필요한 상황이라서 사실상 델랍은 무혈 입성이 가능한 부분이라 여러 부분에서 확실히 맨유를 찍어 누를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고, 그럼 이제 델랍의 이적을 통해서 첼시가 취해야 되는 움직임이 뭐냐? 델랍은 말 그대로 가성비잖아요. 주급이 높아봤자 삼억이 안 넘을 거란 말이야. 첼시가 지금 챔피언스리그를 나감으로써, 그리고 잉여 자원은 처분을 할 게 많음으로써 상당한 현금 보유액을 가지게 될 텐데, 스트라이커를 직전감을 누르고 비싼 애를 누른 게 아니라 가성비에다가 어린애를 눌렀잖아요. 그러면은 이 모든 돈을 다 쓸 필요는 없긴 해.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첼시가 스트라이커를 배제하고 나서 다른 스쿼드에서 크게 돈이 출혈될 만한 필요성이 안 느껴져. 돈을 안 써도 돼요. 팬웨이 스포츠처럼 돈이 많아도 안 써도 되는데, 근데 아니잖아. 그러니까 돈을 써야 될 상황이 있잖아요. 지금 레프트윙 존나 써야 되잖아. 그리고 센터백도 뭐 보강이 가능하면 보강해야 되고, 키퍼도 돈 남으면 하는 게 좋고, 이런 상황이 있다 보니까 아 그럼 스트라이커에 대한 아낀 자원 일단 첫 번째 우선순위 레프트윙에다 개때려 박자. 이렇게 되면 오히려 반전으로 산초를 데려오지 않고 첼시가 top target를 노릴 수 있는 환경이 놓여졌기 때문에 산초를 맨유로 돌려보내고 호드리구나 레앙 같은 애들을 찍어 누를 수가 있겠죠. 첼시의 경쟁 상대, 레프트윙 경쟁 상대는 이제 가르나초나 기튼스를 노리는 대상이 아니라 레앙이랑 호드리구를 노리는 대상이 될 거예요. 잭슨 팔면 안 되냐고요? 이거는 또 말하고 할게요. 귀스토랑 잭슨은 지금 못해도 팔 이유가 없다 생각합니다. 이적료 회수를 더 잘할 수 있는 자원인데 투자 관점에서 지금 팔면 병신 아닐까요? 미래에 상승할 수 있는 곡선이 지금 보이는데 지금 당장 뭐 현금 급하다, 지금 못 참겠다 싶어가지고 팔아버리면 안 되지. 그리고 얘네가 서브로 남게 되면 좋은 자원이에요. 불만 없는데 두 명한테 서브로 남게 되면. 잭슨이 지금 주전의 자격에 관해서 말이 나오는 거지 일 군에 남을 가치가 없냐? 이건 아니야. 이건 난 부정하면은 난 진짜 한번 얘기를 해보고 싶은데, 일 군에 남을 가치가 없다? 잭슨도 귀스토도? 그건 잘 모르겠거든요. 얘네는 지금 안 팔고 그냥 일 년 더 기다려도 가격 유지 웬만해서 되니까 일 년 더 보고 그냥 판매 결정한 게 낫지. 귀스토는 이 년 더 봐도 된다고 봐요. 나이 너무 어려서.